엄마가 미리 준비해놨거든요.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귀찮은데. 귀찮으니까 그냥 눌러요. 다른 채널들은 다 계속 똑같이 하던데 계속 기다리고 하는데 저는 귀찮아가지고 눌렀어요. 그냥 아예 여기에서 사장님이 화난 걸로 먼저 시작할게요. 화나서 경찰에 전화한 걸로. 사장님이 어디 갔지? 잠깐만요. 진짜 돈도 안 내게 이게 뭐야. 경찰에 신고해야겠어. 여보세요? 저기요. 그 어떤 어린 소녀가 이랬어요. 뭐라고요? 당장 출동하겠습니다. 그 무슨 아파트에서 왔다고요. 무슨 아파트요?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 경찰이 거기까지 올지를. 나도 같이 가야지. 준비해야겠다. 자, 경찰 옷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경찰이라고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저기요. 당장 출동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뭐야. 소름 끼쳐. 어디 갔지? 사장님 어디 가시오? 사장님 어디 갔어? 사장님 어디 갈란지 모르지만 이따 가볼게요. 그리고 저는 토카월드 게임을 많이 안 하거든요. 다른 채널들은 구매도 하고 그런데 저는 무료로 하는 게 더 괜찮을 수도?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나옹이가 산책 갔다 왔나봐요. 아니, 얘는 말고 세라가 이거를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엄마한테 털으라고 했거든요. 포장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여기다 둬야겠다. 엄마한테 줘야지. 엄마가 매운 거 잘 먹으니까. 걔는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 생리대는 어디에다 할까? 생리대는 휴대폰 있는 데다.
세나의 아빠와 뭐 사장님 여기 있었어. 엄마가 왔다고 할게요. 아, 말고, 얘 말고, 얘로 할게요. 세나야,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아, 그게 친구들이 나 생일한다고 놀렸어요. 뭐? 아, 진짜 나쁜 친구들이네. 그때 사장님이 왔어요. 아, 바로 여기군! 경찰입니다. 왜 오셨어요? 아니, 저 어린 꼬마가 졸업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성급하게 준비할 건데. 뭐라는 거예요? 우리 딸은 원래 돈 내고 먹는다고요. 그냥 당신이 잘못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원래 돈 내고 다녔다고요. 형제들 좀 갔다 와야, 저거 보고만 있을 수 없어. 사실을 얘기해야 하나? 아니야. 사실을 얘기해야 하나? 아닐까? 아니야, 나 착하니까 사실을 모두 다 얘기해야겠다. 저기, 제가 돈 안 내고 진짜 제가 돈 안 내고 먹었어요. 뭐라고? 너가? 너가 그럴 일 없을 거야. 이렇게 사과도 않는 어린 꼬마를 내가 쫓겠네. 미안해, 꼬마야. 아! 오해가 풀렸네. 무슨 일이라고 해야 할까?
세나한테 이 모습은 좀 이상하게 보이는데요, 저는? 여러분들 괜찮아요, 이 표정? 세나한테? 좀 저는 좀 이상할 것 같아요. 하하. 나 왜 10살인데 왜 계속 생일을 할까? 이제 내가 더 키가 커서 그럴까? 아니야, 나도 다른 애들이랑 좀 비슷한 키인데 왜 그럴까? 이게 뭐야, 왜 생리대가 없어? 친구들이 가져간 건 아닐까? 이게 뭐야? 턱턱 피었어. 어떡하지? 엄마 아빠한테 사달라고 할 순 없고. 어쩌면 좋지? 저 생일, 저 잠깐만 마트로 갔다 올게요. 그래, 들고 왔다고 합니다. 생리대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마트에 배치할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마트로 가야 하는데. 오, 좋다. 지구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노래 아예 꺼버릴게요. 이거 팔고 있다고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야, 어떡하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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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만원입니다. 네, 이거 뭐야? 2만원? 근데 색지대가 안 나와질 것 같은데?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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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빠고리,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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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이제 집으로 갔다고 해볼게요. 이 학교 생활은 좀 길죠? 내 학교 생활은 원래 학교도 하고 뭐 이런 특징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오래 걸리게. 캔디도 샀고 이제까지 저는 아까워서 버리지 않겠습니다. 캔디가 너무 아까워요. 아, 씻으면 안 되지. 그냥 대충 씻고 가야죠. 세라는 좀 대충 씻긴 하지만 근데 엄마, 아빠. 왜? 집에 친구들 초대해도 돼요? 당연하지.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면 여기 엄마 전화기 있단다. 어딨지? 어딨어? 그래서 친구들을 위해 미리 간식도 준비해놨지. 헉, 언제 준비했어요? 우와, 맛있겠다. 근데 친구들도 같이 먹어야 하니까 전화 안 해도 친구들이 바로 왔어요. 남학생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야, 진호야, 너 들고 있는 게 뭐야? 뭔데? 너 그거 학교에서 나를 놀래키게 할 거 아니야? 뭐라고? 진짜 친구들을 괴롭혔어? 뭐라고? 너 그렇게 심하게 괴롭혔구만. 들켰다. 어떡해. 세라야 놀랐다는 걸. 아, 세라야 미안해. 세라 고모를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진짜 딱 걸렸어. 이게 뭐야? 조끼 옷? 그거 너만 입고 가. 친구가 안 하겠다는데 무슨 저런 소리야?
얼른 세라한테 좋은 일 해줘. 얼른! 세라야, 미안해. 내가 똑같은 옷 줄게. 내가 대신 이거 할게. 내가 대신 이 옷을 입을래. 아니, 됐어. 왜 됐어? 뭐, 나랑 잘 어울리지도 않는데 사과 안 받아줄 거야. 미안해, 제발. 응. 나는 이제 죽었다. 세라야, 미안해. 내가 너 방에서 비 맞을 거니까 이제 그만 화 풀어. 그리고 나이 받은 거 이름 지워서 네 걸로 해줄게. 지우개가 어딨지? 나 지우개 좀 빌려줘. 아, 알겠어. 이제 학교 생활 망했어. 어, 뒤에 지우개가 있었구나. 아, 미안, 미안, 미안. 다시 빌릴 거야. 미안해. 더 찾을 걸로 할게. 이거 구겨버릴 거야. 이거 너 거잖아. 이거 너가 가져야지. 자, 구겨진 거 가져가. 다음. 아, 나도 진짜 망했다. 내 학교 생활. 아, 미쳤어. 내 학교 생활. 세나야, 미안해. 내가 이거 다 버릴게. 잠깐만. 너 따라와봐. 옷이랑 캐릭터다. 그거 쓰레. 그 사과를 받아줄게. 우와, 뭐라고? 고마워.
뭐라는 거야? 왜 사과를 안 받아주고 우리는? 너희는 우리한테 선물 받아야지. 착착착. 아, 아파. 내 별을 받았다가 사과를 했던 거 진짜 멋지지 않나요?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제 사타에서 만날게요. 안녕.
아이, 지지배야. 나와, 이제. 아, 나와, 이제.